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좋은방송 디에이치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인천국제공항에서 우리 촬영하고 오시는 스태프를 태우기로 왔는데, 원래 스웨덴에서 다섯 시 출발, 다섯 시 도착이라고 그래서 왔는데 지금 삼십이 분이 오버돼 가지고 공항을 지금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, 자, 제 말씀 잘 들으세요. 네, 지금부터 하는 말은 잘 들으셔야 돼요. 자, 손님이 게이트로 나왔어요. 나왔는데 차를 대놓고 손님 짐을 실는 과정이 오 분이 경과되면 사만 원짜리 딱지를 띱니다. 제가 바로 그 장본인이에요. 그래서 벌금 사만 원을 냈습니다. 그래서 절대적으로 손님이 오시면은 바로 최대한 빨리 짐을 챙겨서 차에다 실어야 됩니다. 에, 제가 지금 오늘 약 삼십 분 동안 공항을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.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 정도 돌은 것 같아요. 에, 그래서 지금 인제사, 에, 지금 준비가 끝나가지고 나온다고 하는데, 에, 도착 아직 밖으로는 안 나온 것 같아요. 만약에 지금 들어가 가지고 또 안 나왔으면 또 돌아야 돼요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, 예, 이 영상 꼭 참조하시고 이렇게 공항을 한 바퀴 싹 돌고, 예, 마지막에 게이트로 나와 있을 때 차 대고 오 분 안에 짐 빨리 싣고 나가셔야 돼요. 더 지체하시면은, 음, 벌금 딱지 부과받습니다. 뭐 사람이 뛰는 게 아니고 카메라가 그냥 찍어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자, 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인천국제공항, 예, 도착, 예, 여객터미널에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아직도 안 나왔나 봐요. 요, 요 카메라들이, 위에 있는 카메라들이 그냥 바로 찍어버립니다. 예. 이 차들은 뭔 일인지 모르지만은 장기로 이렇게 서 있네요. 예. 이 차들은 괜찮은가 보죠? 이 차들은 위반이 안 하나 보죠? 나왔나? 아직 안 나왔어요? 확인 한번 해보세요.
아직 안 나왔어요.
아직 안 나왔어요?
네.
아, 아쉽게 아직 안 나왔답니다. 그러면 한 바퀴 더 돌아야 돼. 하, 미치겠다. 아직 안 나왔네요.
음.
어우, 한 바퀴 더 돌고 와야 돼. 사람.
폴짝 뛰겠습니다. 아, 또 한 바퀴 돌고 와야 돼.
내가 주차장 들어가자고 그랬잖아요.
예, 인천국제공항에서 지금 주차 위반 때문에 예, 다섯 시에 비행기가 들어왔는데 지금 수속 밟고 짐 찾고 하는데 오십삼 분이 경과가 됐어요. 오십삼 분 동안 공항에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항을 지금 열 바퀴째 돌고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수속도 늦고 차를 댈 곳도 없고 이렇습니다.
음, 삼시. 아니, 도착인데 삼시.
그래서 지금 여,
한국 더워. <laughs> 삼시. 가, 금방 갈게. <laughs> 한국 왜 이렇게 덥니?
음, 예, 인제사 스웨덴에서 도착한 사람이 나온 것 같아요. 자, 아, 이제 태우러 들어갑니다.
한국 왜 이렇게 덥니? <laughs>
오십사 분 만에. 자, 시청자 여러분, 네, 영상 꼭 확인하시고 김포공항이나 인천국제공항이나 주차 위반에 관련된 이 영상 리뷰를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사람이 있거나 운전자가 있거나 뒤에서 문을 열어놨거나 오 분이 경과하면 무조건 딱지 띱니다. 그러니까 오 분 안에 모든 걸 정리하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방송 디에이치티비입니다. 자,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삼 시에서 사람을 에, 픽업을 하겠습니다.